네, 중앙에 서주시고요. 먼저 중앙 바라보겠습니다. 네, 좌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네, 안보현 씨 입장하겠습니다. 새벽마다 선지의 보호자 역할을 하는 무해한 청년 백수 길구 역을 맡았습니다. 네, 사랑스러운 착한 남자 역할을 했죠. 먼저 중앙 바라보겠습니다. 네, 좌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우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저 중앙 바라보고 하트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악마 하트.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임윤아 배우 입장하겠습니다. 낮에는 평범하게 정세빵. 네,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네, 오른쪽 바로 보겠습니다. 네, 좌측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저희 중앙 바라보고 악마 하트 한번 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대로 계주, 어, 계시고요. 배우분들 다 입장해서 배우 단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보현, 네, 그렇게. 안보현 배우님 중앙에 설까요? 네. 네, 다 같이 연습한 악마 하트 먼저 중앙 바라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측 바라보겠습니다. 다 같이 여기. 네. 네, 다 같이 왼쪽도 바라보겠습니다. 네, 주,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어, 감독님 입장에서 마지막 저희 단체 포토타임 촬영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중앙 바라보겠습니다. 네, 여기. 네, 다 같이 좌측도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중앙 바라보고 제가 악마가 이사 왔다 하면 화이팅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영화 악마가 이사 왔다. 네, 화이팅! 네. 네, 감사합니다. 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로, 예, 네, 여기 끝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